안 가면 내가 등 뒤를 밀어줄게.
하나라도.
너희 어떻게 되나 보자 하면서 EEND가, 자, EEND가 마무 선수를 기절시키면서 패트리코 로드 두 명이 됐습니다.
예. 아통물. 자, 잡아줘야죠. 끊었어요. 네.
오?
자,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UAP가 지금 일자집 쪽에 힘을 주는 게 아니라 패트리코 로드를 밀어내고 그 자리를 뺏어내야 되는데
네.
네.
지금 다른 데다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UAP 좀 예, 운명이 정해져 있죠.
자, 서쪽엔 매드클랜 내려오고 있어요. 기블리 쪽으로.
자, 도망가는 것까지 잡고, 자, 밀밭의 높낮이가 다른 것들을 이용해서 매드클랜도 한 땀 한 땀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요.
자, EEND 선수 헤더 잡고 끊었어요. kok돌이.
어차피 판자 쪽에서 싸우고 있으니까 위쪽에 있는 힘을 좀 빼두자. 그리고 베로니카 세븐이 차량 잘 지키고 있다면 아직 한 방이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아래쪽 자기장 한 번이라도 붙으면.
말씀해주신 정반대로 북쪽으로 붙었어요.
네. 어우.
네.
자, 그러면 선택해야 돼요. 어쨌든 데토네이션 게이밍 화이트와 17 게이밍의 그 교착 지점을 이용해서 베로니카 세븐이 무시하고 나가서 위쪽의 싸움에 참전하느냐.
네. 싸우러 가네요.
자, 매드클랜은 그 선택을 내렸거든요.
남쪽 싸움 지금 진행 중이에요.
위쪽으로 올렸기 때문에 지금 기절로가 올라왔을 때 매드클랜이 좀 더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데 안쪽에 마무 선수가 시간을 잘 벌어주고 있어요.
남부의 왕이 누가 될지. 네. 자, 위에서 EEND 갔습니다.
자, 이거
자, 기절시켰어요.
마무 마무리.
들어가야 됩니다.
대박아!
달려야 돼요.
대박아!
달리네, 달리네. 자, 잡으러 가나요?
런!
자, EEND 수류탄 선물을 한번 줘볼까요?
무브. 네.
뛰어야 됩니다.
제가 가고 있어요.
수류탄, EEND 수류탄 하나 있어요.
자, 나 좀 들고 있는 상황에 3명 유지 6kill.
EEND 노태영의 수류탄!
자, 여기 수류탄.
던져주면서 정확하게 들어가나요?
아, 이게 원바운드인가요?
길었어요, 길었어요, 길었어요. 자, 2명 남아있는 상황이거든요.
이거 혼자서 뭔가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오! 자, EEND 선수가 엑스래프트.
오!
워낙 또 방어 포인트에 있어서 출발점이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CTG가 저쪽을 먹고 나서 주변을 다 먹고 있죠.
네.
그렇죠. 페로 선수가 차를 뺐기 때문에
네. 매드클랜 있어요. 여기 안쪽으로 들어와서 싸움이 좀 펼쳐지는데요.
오, 베로니카 세븐 과감합니다.
네, 들어와 싸우죠.
이전에도 이렇게 한번 들이받는 판단을 하다가 오히려 전멸당한 적이 있었는데, 자, 이 승부수가 좀 통해야 베로니카 세븐도 상금을 좀 더 끌어올리면서의 가능성을.
네, 네. 오!
매드클랜.
그냥 쓸어버리는데요.
외곽 정리했으니까 맘 편하게 푸시하는 모습까지.
맞습니다.
네.
외곽 쪽에 콘 선수가 다가오고는 있지만 쉽지 않은 상태죠.
오, EEND 맞습니다.
이거는
예, 이거 중앙 통로 봐줄 때 약간의 아이템 사용이 있어서 순간적으로 막내 선수가 같이 못 봐준 그런 각도가 있었던 것 같긴 해요.
밍찌가 정리.
네.
네.
그리고 매드클랜이 GFR을 막기 위해서 이 건물 쪽으로 다 붙였거든요. 이걸 읽고 다나와이 스포츠가 빨리 들어가 줘야 됩니다. 건물 나눠갖기를 해야 돼요.
네.
어차피 후반부는 멀티서클 게이밍이 북쪽을 정리하고 지금 내려올 수 있는 스쿼드를 온전하게 보존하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팀과의 마지막 싸움, 이걸 지금 노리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자,
어우, 이거 못 들어와요.
아, 딴!
건물을 갖고 있는 자들의 어떤
누워서 머리. 어우.
아하하!
이점을 제대로
네!
네.
살리고 있죠. 매드클랜과 다나와 e스포츠가.
자, 개활지고 저기 노출되어 있는 위치다 보니까 내려오는 그 과정이 너무 어렵습니다.
맞습니다.
밀고 들어가요. 지금 2tap
아, 2tap 선수도 끝까지 해줍니다.
끌어냈고
좋아요. 이런 모습, 투혼을 보여주는 모습 필요했거든요.
지금 여기서 좀 빠져주면서요.
네, 다리 밑으로 들어가서 다시 올라오는 코스가 있죠.
네. 이동하는 거 좀 봐줘. 어우!
Lash!
야, 람보를!
<laughs> 이러면 이거는
야, 오히려 이득?
역시
Lash가 다시 한번 후진해서 이 상대 차량들이 다 지나갔을 때 들어가는 게 더 좋습니다.
네.
매복의 황제.
아, 좋죠.
네.
다나와이 스포츠 쪽에 투척물을 좀 많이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17게이밍의 존재를 알고는 있지만 그쪽에 무리해서 남아있는 투척물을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게 매드클랜이 막아주면 1차 방어선을 이쪽에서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어우, 대박. 아!
다나와이 스포츠가 이걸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자, EEND 지금 내린 선수 끌어내야 될까요?
자, 내렸을
와우!
아, 얘들!
때!
자, 잡아내면서 여기서요. 팀원 한 명 갔습니다만 지금 2명 남았습니다. 확킬.
자, 끝까지 하는 모습 멋있습니다. 이 매드클랜.
네. 자, 찍고 최선 다해줘야 되거든요. 이 킬수 하나하나. 자, 순위를 뒤바꿀 수 있거든요.
네, 어쨌든 한 명을 잃긴 해서 매드클랜 입장에서도 약간 암살에 가까운 포지션으로 전환을 하고 있죠.
네. 지금 매드클랜은 좀 순위권 유지하기 위해서 킬수가 필요하고.
그렇죠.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이쪽을 막아내고 있는 건데,
자, 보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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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못 나오게.
자, 여기서 포탑!
근데 이거 급하게 할 필요가 없는 게 GFI 아웃 서클입니다. 서클 안쪽으로 좁혀져서, 아, 예측 사격!
야! Lash 이거 그냥 연막탄 뿌려지는데 그냥 자기장 다가오는 시간 체크해서 때린 거죠?
네. 다시 한번 살리고 있고요.
확실히 지켜버리니까 17게이밍이 크게 움직이지 않네요. 아무래도 주고받는 기절 로그가 좀 많다면 네, 한 번 더 이동하겠지만요.
오. 자, 변수들을 하나씩 지금 제거해주고 있거든요.
큰 그림을 그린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17게이밍 입장에서는 오늘 이번 매치부터 다음 매치까지 폭발적인 공격력을 기록하는 그런 매치가 있었어야 되는데 패트릭 로드 이 엑스레프트 선수의 그 기량 하나 때문에 다 무너지고 있어요.
오우. Lash 지금 혼자서.
오, CTG도 연속 치킨을 가져가야 되는 팀인데 구멍이 생겼죠.
네. 들어가서 하나 끊어내고 Lash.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남아서요.
연막 뿌려놓고
와, 인디고가 제대로
아하.
바로 정리가 됐어요.
예.
자, 이어서 과연 12개 팀 어떤 팀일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 시드를 얻은 한국의 젠지, 중국의 뉴해피, 차이니즈 타이페이의 글로벌 e스포츠 엑셋, 그리고 일본의 지역 시드를 획득한 엔터포스 36를 비롯해서 자, PCS5 아시아에서 우승을 차지한 페트리코로드, 멀티서클 게이밍, 다나와 e스포츠, 17게이밍, 그리고 기블리 e스포츠, 매드클랜과 베로니카 세븐, 그리고 카이신 e스포츠까지 PGC 201 티켓을 따내는 데 성공했습니다.